안녕. 어서오세요. 하나씩 물어봐. 밥 안 먹었고 포인트는 내 알 바 아니고 정기구독 기념일은 나도 모르겠다. 어서오세요. 안녕. 안녕. 오늘 뭐 할까요? 에? 렌타디 개발자님이 방송 보셨다고요? 왜? 어떻게 알아? 호너 버프 됐어요? 아씨, 오늘도 렌타디 해야 되나? 개발자님이 자주 모니터링을 하시는 것 같다고요? 방제에 너무 충격을 받지 않으셨을까? <laughs> 케리건 호너 존나 문제 있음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써놔가지고 약간 방제에 상처받지 않으셨을까? 아. 그래서 오늘 뭐 할까요? <laughs> 뭐 할까요, 여러분?
와 5G 그 퍼즐 천재.
예. 투게더에 올려주신 거 있잖아요. 5G급 퍼즐 천재. 아, 이상해요. <laughs> 인스타 본 사람. 아, 나 핸드폰 업데이트 중이라서 핸드폰을 못 켜. 내가 5G급 퍼즐 천재로 테스트가 나왔는데 그 내용이 이상해요. 현질 치트키는 용납할 수 없다는데 그럼 내가 펄어비스에 준 소나타 YF는 대체 무슨 돈이야? <laughs> 이상하다. 나는 현질을 늘 용납하는데. 그러니까 그 길드 이름도 한도 최대로였는데 아무튼 이상해요. 많이 이상해요. 한 번 더 해봐야겠어요. 한 번 더 해보자. 나 아니야 그거. <laughs> 그거 나 아니야. 이상해. 이거거든요. 게임 성향 테스트. 게임할 때 당신은 어떤 타입인가요? 겜생, 현생을 분석하여 게임 성향을 찾아드립니다. 지금 바로 스겜. 가자. 내가 고른 PC방은 최고 사양. 딱 1시간만 놀자는 친구의 말에 1시간만 놀자면 1시간 결제해야지. 붙어있는 자리가 없을 때 나는 제일 좋은 사양의 컴. 두 명의 친구 중 같은 팀으로 딱 한 명만 게임을 잘하는 애. 나는 한 가지 게임을 질릴 때까지 하는 편. 게임 닉네임을 정할 때 오래 고민한다. 가끔 현질이 필요할 때 스킨을 사는 편. 엄마에게 카톡이 왔다. 봐야지. 게임을 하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검색부터 해본다. 친구가 먼저 집에 갔다. 근데 여기서 제가 고민을 했었던 게 친구가 집에 먼저 갔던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많이 고민을 했었지. 근데 어차피 집에 가서 게임하면 되는 거 아니냐? 어차피 게임컴, <laughs> 아니 게임컴이 PC방보다 좋은데. 아니 뭐야 이거 자꾸 이거 나와. <laughs> 나 이거 아니라니까. 이거 나 아니야. 혼자서 방탈출 게임 5분 탈출각 보이네요. 못해요. 이과 문제가 나오면 탈출 못해요. 전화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승부욕을 장착한 타입. 지면 못 참음. 맞습니다. <laughs> 이 게임만큼은 내가 최고다라는 부심이 있음. 이 게임만큼은 내가 최고다? 그랬던 게임이 있었나? 모르겠어요. 그랬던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자의식이 팽창되어 있어서 팀플보단 개인 플레이를 선호함. 근데 그렇긴 해. 그러니까 팀플을 해야 하는 게임 아니고서는 그냥 혼자서 그냥 만져보고 와 하면서 혼자 문명하는 거 좋아해요. 혼자 문명하는 거, 혼자 트로피코 하는 거, 그냥 뭐 혼자 하는 게임 있잖아. 그런 거 좋아해. 근데 이게 말이 안 돼요. 현질이라는 치트키를 용납할 수 없음. 단 한 번도 용납하지 않았던 적이 없는데. 내가 펄어비스에 소나타 사줬는데. 말도 안 되는데 이거. 진짜 너무 쉽거나 너무 어려운 난이도를 만나 한계를 느끼며 금방 현타를 느끼고 손절하기도 함. 근데 이건 맞아. 현타를 되게 금방 느껴. 너무 쉬우면 재미가 없고 너무 어려우면 씨발 깨라고 만든 거야? 뭐 어떻게 만든 거야? 뭐 이래가지고. 응. 한 번쯤 해봤을 것 같은 게임 애니팡, 테트리스. 테트리스야 뭐 어릴 때 해봤고 애니팡도 뭐 어릴 때 한 번 깔아서 해봤는데 둘 다 거의 안 했다고 쳐야 되는 게임이거든? 그래서 한 번쯤 해봤을 것 같은 게임인가? 이게 정말 한 번이라는 그 기준 하에 딱 맞아. 정말 한 번씩 해봤어. 뜻밖의 능력치. 게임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가뿐 자아성찰력. 그래 뭐 어떻게 보면 7시간을 밥도 안 먹고 게임을 하다가 갑자기 아 이제 꺼야겠다. 막 갑자기 막 가뿐. <laughs> 갑자기. 그래 뭐 말은 맞네. 뭐 갑자기. 같이 플레이하면 폭망하는 유형. 온라인이 본체. 온라인이 본체랑 같이 게임하면 폭망한다고? 전체 유형 보기. 쫌쫌따리 플레이어. 1절만 하는 첼. 방구석. 여기 있다. 온라인이 본체. 이런 몰입. 아, 나 이런 사람 누군지 알아. 나 주변에 많아. 이게 RPG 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이런 분들이 많아요. 게임의 캐릭터와 자신을 동기화시키는 타입. 약간 그런 거 있어. 그 게임 캐릭터에 영혼이 있다는 식의 그 발언을 하시는 분들이 한 번씩 있어.
캐릭터의 성장이 곧 나의 성장이라고 생각함. 레벨을 올리며 성장하는 재미에 푹 빠져있는 상태. 거의 RPG 유저의 30%가 이 유형일걸? 게임 안에서 평판을 신경 쓰고 옷차림 등에도 민감한 편. 근데 저도 잠깐 이 유형이었던 적이 한 번 있어요. 그때 한도 최대로 시절이었어. 그때는 야, 현실이 중요해? 게임이 중요해! 막 이러면서 <laughs> 시험이 중요해? 거점전이 중요해. 존나 자존심 걸린 거점전이야! 이러면서 막 아무튼 그랬었지. 아무튼 전체 유형을 좀 봐볼까요? 쫌쫌따리 플레이어. 게임 대신 다른 취미가 더 많은 취미 부자시군요. 일절만 하는 챌린저. 단톡방에서 핫한 게임은 꼭 한번 체험해보는 타입. 하지만 밤새도록 하지는 않음. 방구석 창조주. 당신이 레고를 손에 쥐는 순간 작품이 탄생해요. 아, 약간 마인크래프트 쪽 게임을 즐겨하시는 분들인가? 자기가 구축해놓은 게임 세계가 조금이라도 망가지는 걸 참지 못함. 10분 컷 승부사. 멘탈이 강한 타입이라 현실에서 상처를 받지 않아요. 짜릿한 한판 승부를 즐기는 타입. 하지만 승부가 빨리 날 수 있는 게임이어야 함. 격게임 하시는 분들인가? 이겼을 때 친구 놀리는 맛에 게임하는 편. 아, <laughs> 현재 레벨이나 등급과 내 진짜 실력은 별개라고 생각함. 나는 브론즈지만 내 진짜 실력은 다이아다. 오케이. <laughs> PC방 NPC. 프로게이머의 자질을 갖추신 분 진짜 잘한다면 도전하세요. 타고난 승부욕의 소유자. 친구들과 종종 싸우기도 함. 어? 내 친구 보는 것 같네. 자신만의 독창적인 전략으로 이겼을 때 짜릿함을 느끼고 친구만의 독창적인 전략으로 패했을 때 억울함을 느낌. 내로남불. <laughs> 그래, 여기가 롤 유저 같은데? 전장의 핵인싸. 조별과제 조장으로 완벽한 타입. 그저 빛. <laughs> 내가 해냈다는 성취감을 위해 플레이하는 타입. 팀전이지만 개인의 성과를 더 중요하게 따짐. 딜량 따지고 뭐 야 씨발 루시우가 딜금인데 니그 뭐하냐 이러면서 막 이런 사람도 있잖아. 남에게 보여지는 모습에 신경 쓰는 이거 오버워치 한창 흥할 때 이런 분들 많았지. 승부욕 없는 질겜러를 용납하지 못함. 무조건 이겨야 함. 지면 실력 때문이 아닌 실수 때문 혹은 팀 탓이라고 생각함. <laughs> 진짜 게임 NPC는 PC방 안 감. 갈 시간에 게임함. 아, 이게 롤 top이라고? 아. <laughs> 아무튼 저는 테스트가 이상해요. <laughs> 테스트가 이상한 것 같아요. 신빙성을 좀 따져봐야겠어. 그러니까 오늘 뭐 할까요?